예, 안녕하십니까. 이기자통신 이상은입니다. 예, 제가 조금 전에 올린 영상에서 어제 윤석열의 비상계엄 사태, 이 사태라고 해야 되나요? 어쨌든 비상계엄 사태에 대한 비판 영상을 올리니까 조회수가, 자, 이 영상인데요. 아마 여기 정신 상태를 의심한다 요 표현 때문에 이른바 보수 진영, 우파 진영에 있던 많은 분들이 그러면 뭐 이재명은 정상이냐 뭐 이런 심리에서 구독자가 이렇게 많이 빠져나간 것 같아요. 오히려 조회수가 1300밖에 안 나온 걸 저는 감사해야 될 판입니다. 왜냐하면 이게 만약 조회수가 뭐 몇만 건 나왔으면 구독자가 몇백 명은 빠져나갔을 거 아니에요. 자, 그런데 오늘 조선일보, 동아일보 이렇게 논조를 한번 보십시오. 계엄 전모 밝히고 수습책 제시해야, 타임머신 타고 70년대 간 듯 국민이 부끄럽다. 그리고 동아일보 굴욕적 셀프 쿠데타, 김용현 사법 책임 물어야, 그리고 시민들 칭찬한 사설. 메이저 언론사니까 이렇게 표현을 점잖게 했지만, 그리고 저는 유튜브니까 이렇게 정신상태를 의심한다는 표현을 했지만 이게 사실은 같은 말이죠. 21세기 대한민국에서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느냐. 여기 양상훈 칼럼에도 보면 정말 이 정도까지인 줄 몰랐다. 양상훈 칼럼에 보면 자, 윤 대통령의 뭐 이런 자폭 관련한 쭉 사례를 나열해놓고 이 일련의 과정을 보면 하나의 공통된 흐름이 있다. 윤 대통령은 이성적이지 않고 극히 감성적이며 사려 깊지 않고 충동적이다. 이게 그러니까 윤 대통령이 지금 정상적인 정신 상태가 아니라는 거죠. 이 국가의 안보를 책임지고 국민의 생명과 재산권을 지켜야 되는 막중한 자리에 있는 사람이 국정을 이런 식으로 운영하는 게 이게 제정신입니까? 그리고 전시나 내란 상황에서도 아주 엄격하게 적용되어야 하는 비상계엄을 통한 군사통치체제, 이런 비상식적인 행동을 한 걸 우리 편이니까 이해할 수 있다. 마치 소득 수준이 높고 80년 이후에 민주주의도 이렇고 하니까 우리 민주주의가 엄청 강한 것처럼 보이지만 아직 우리 국민들의 사고방식이 여러 면에서 성숙되지 못한 면을 보여주는 거예요. 이건 단순히 야당이 밉고 뭐 이재명이 친북적이고 그런 거하고는 차원이 다른 문제입니다. 지금 인내해서 얻는다는 지혜를 모르고 즉흥적, 즉각적으로 반응한다. 자신이 하는 일에 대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느낄지에 대한 감이 거의 없으며 알려고도 하지 않는다. 남을 존중하지 않는 것이다. 그래서 지금 세상이 어떻고 국민의 정서가 어떤지를 모른 채 혼자만의 동떨어진 생각을 갖고 있다. 윤 대통령의 계엄 발표문을 보면 마치 70년대를 사는 사람인 듯하다. 우리 사회에 반국가 세력이 있는 것은 사실이고 지금 야당의 행태가 도를 크게 넘는 것도 사실이지만 그렇다고 계엄을 선포할 정도는 아니며 이를 국민이 용납하지 않을 것은 누구나 알 수 있는데도 윤 대통령은 모르고 있었다. 한 국무위원이 비현실적이고 공상영화 같다고 한 말도 같은 얘기다. 그런 점에서 윤 대통령의 다음 처신 역시 감정적이고 충동적일 가능성이 있고 국민의 정서와 동떨어진 내용일 듯한 좋지 않은 예감이 든다.
이 가장 좋은 것은 우파 진영에서 자신감을 가지고 이 상황을 대처를 해야 됩니다. 우파 진영에서 질서 있는 퇴진을 요구해서 윤 대통령이 하야를 하면 가장 좋고, 아니면 탄핵을 해서라도 끌어내려야죠. 박근혜 대통령처럼 윤석열이가 없는 죄를 뒤집어 씌워서 저렇게 엉터리로 끄집어내는 게, 그럴 때 탄핵을 쓰라고 있는 게 아니고 이럴 때 쓰라고 있는 게 탄핵입니다, 사실은. 그리고 자신감을 가지고 대처를 하면 돼요. 그 자신감 없는 우파의 행동이 오늘날 문재인 사냥개 노릇하던 윤석열을 우파 진영으로 끌어온 계기가 된 거고, 오늘날 국정을 이렇게 혼란스럽게 만들고 지금 이런 황당한 사태까지 오게 된 거지 않습니까? 우파가 책임을 져야 됩니다. 보수 진영이 이 사태를. 우파 진영 내에서 제대로 된 지도자를 기를 생각을 하지 않고 이렇게 임시방편으로 꼼수만 부리다 보니까 그리고 권력만 추구하고 지금도 저 윤석열 살리자고 나가서 저러고 있잖아요. 우파 유튜브 제가 쭉 검색해 보니까 뭐 흔들리면 안 된다, 뭐 윤석열 지키자, 그렇게 좌파하고 싸울 자신이 없으면 그런 방송도 하지 말아야죠. 그게 무슨 우파를 대변하는 방송입니까? 국민들을 호도하고 슈퍼챗이나 받아내려고 그냥 선동이나 하고. 이상입니다.